소수 나누기 소수 두 번째, 소수 나누기 소수에 대해 알아볼게요. 첫 번째 방법은 소수를 분수로 바꿔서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하기입니다. 오 점 이 나누기 영 점 사를 분수로 바꾸면 십분의 오십이 나누기 십분의 사가 되고 분모가 같은 분수이므로 분자끼리 계산하면 오십이 나누기 사는 십삼이 됩니다. 일 점 삼육 나누기 영 점 일칠을 분수로 바꾸면 백분의 백삼십육 나누기 백분의 십칠이 되고 분모가 같은 분수이므로 분자끼리 계산하면 백삼십육 나누기 십칠은 팔이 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십, 백 등을 곱해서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하기입니다. 나눗셈에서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해도 몫은 같습니다. 따라서 오 점 이 나누기 영 점 사에서 나누어지는 수인 오 점 이와 나누는 수인 영 점 사에 각각 십을 곱하면 오십이 나누기 사가 되고 몫은 십삼이 됩니다. 일 점 삼육 나누기 영 점 일칠에서 나누어지는 수인 일 점 삼육과 나누는 수인 영 점 일칠에 각각 백을 곱하면 백삼십육 나누기 십칠은 팔이 됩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소수점을 옮겨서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하기입니다. 오 점 이 나누기 영 점 사를 세로셈으로 써주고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한 칸씩 이동하면 오십이 나누기 사가 되고 몫은 십삼이 됩니다. 일 점 삼육 나누기 영 점 일칠을 세로셈으로 써주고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가 자연수가 되도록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두 칸씩 이동하면 백삼십육 나누기 십칠이 되고 몫은 팔이 됩니다. 이렇게 소수의 나눗셈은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해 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